오는 유월 지방선거 담양군수에 도전하는 김정오 담양군의회 의장이 출판기념회를 열고 본격적인 행보에 들어갔습니다. 김 의장은 지난 이십육 일 담양종합체육관 야외공원에서 명품도시 담양시대를 펴내고 담양의 미래를 제시했습니다.
제가 이 지역에서 태어나서 자라면서 지금까지 고난과 역경을 겪었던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명품도시 담양시대 책의 이름처럼 담양을 더 보다 아름답고 오만 국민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길을 꼭 기필코 만들겠습니다.
명품도시 담양시대에는 삼선 의원을 지내면서 걸어왔던 길을 되돌아보며 담양 국민들과 함께 명품으로 만들어갈 담양시대가 담겨 있습니다.
정부를 실력 있는 담양의 일꾼으로 키웠습니다.
이날 출판기념회에는 이개호 국회의원과 최영식 담양군수를 비롯해 각계각층 수천 명이 기념식장을 방문해 축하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김정호를 실력 있는 담양의 일꾼으로 키웠습니다.
앞서 지난 십오일과 이십일일 박철홍 담양미래연구소 소장과 최화산 새마을금고 이사장도 출판기념회를 열면서 담양군수 선거 열기는 더욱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제이비씨 뉴스 이종혜입니다.
아이엠에프라는 시련에 부딪혔습니다.